반갑습니다. 조은부동산 지리산 땅부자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경남 함양군입니다. 함양군으로 나왔습니다. 함양군 서하면에 소재하는, 자, 지금 보고 계시는 반듯한 일단의 어, 답입니다. 자, 하지만 요 산중에 있는 그런 답이기 때문에 실제 용도는 밭으로 많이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해발 사백 고지입니다. 해발 사백 고지 청정지역으로 어, 지금 현재 요 토지는, 본 토지는 인근에 보시는 것처럼 전원주택이 두 채 정도 들어와 있고, 시골 마을과는 한 사백 미터 정도, 한 삼사백 미터 떨어져 있습니다. 그런 어찌 보면 한적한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반듯한 일단입니다. 자, 전체 토지 면적은 천백삼십육 평입니다. 자, 지목은 답이고 용도지역 생산관리지역으로 이십 퍼센트까지 건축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자, 해당 토지에서 면소재지까지는 그 한 십 분 거리, 뭐 한 십 분이 안 걸립니다. 그리고 서상 아이씨까지 한 십 분 정도 거리 될 것 같습니다. 접근성이 상당히 괜찮습니다. 대전까지 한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 어, 해당 토지가 있는 곳은 보시는 것처럼 그 황석산이라고 어, 해당 지역에서 아주 유명한 산입니다. 저 황석산 정상이 바로 눈앞에 보이는 그런 위치고, 요 마을에서는 황석산 등산로도 있어 가지고 어, 산행하기도 아주 좋은 환경의 어, 지, 그 토지입니다. 자, 지금은 제가 토지 맨 오른쪽에서 바라보는 토지 전체적인 모습과 어, 동양 쪽, 동향입니다. 요 동향 풍광이고, 해당 토지는 어찌 보면 동서남북 사방으로 전망이 다 나오는 그런 위치입니다. 저쪽 방향이 이제 동북향이 되겠는데 그 황석산 전망이고, 어, 또 요 앞쪽 남향 쪽으로도 나오고 서향 쪽으로도 전망이 나옵니다. 자, 지금은 제가 토지 입구 쪽으로 왔습니다. 자, 보시는 것처럼 저 소나무 숲이 있는데 저기도 경사 거의 없는 소나무 숲입니다. 실제로 가보시면은 이 밭과 연결된 부분은 거의 경사가 없고, 실제 저기도 일부는 저기 이 본 토지에 조금 매물이 포함이 됩니다. 저쪽 방향이 남향이 되겠습니다. 자, 요쪽으로 남서쪽으로 전망이 좋고요. 보시는 것처럼 전망이 남서쪽으로 시원하게 전망이 나옵니다.
자, 반듯한 일단으로 어, 햇살도 잘 들고 나름 전망도 시원하게 나오는 그런 위치입니다. 자, 저쪽 편이 황석산이고요. 자, 요 위쪽으로도 전망도 좋고 다 동서남북 사방이 풍광이 괜찮습니다. 햇살도 잘 드는 그런 위치의 땅입니다. 뭐 주말 농장 같은 걸로 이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, 어, 향후에 건축허가에 짚어 가지고 전원주택 지으셔도 괜찮겠습니다. 자, 진입로 부분인데 요 지적도상 도로입니다. 지적도상 도로고, 여기서 저 앞에 경운기가 있는 데까지 한 이십, 삼십 미터 구간이 좀 좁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한 이 미터 정도밖에 폭이 안 돼 가지고 승용차 좀 겨우 들어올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요거는 저 조금 짚어 가지고 옆쪽으로 공간이 있어 가지고 그쪽 부분에 복개를 하시거나 하면은 조금 넓힐 수가 있겠고, 저 한 이십, 삼십 미터 나가시면은 한 사 미터 폭의 어, 널찍한 도로가 또 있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자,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남 함양군입니다. 저 해발 사백 고지 청정지역으로 보시는 것처럼 주변 산세와 풍광이 너무 이쁜 그런 토지입니다. 반듯하게 일단으로 된 토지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. 자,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